안녕하십니까. 숨고 주식레슨 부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이십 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시월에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월달 한 달 동안 매일매일 급등할 수 있는 추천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만 드리는 게 절대 아니죠. 제가 온라인 강의로 판매하고 있는 백만 원 상당의 주식 레슨 강의 영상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빅 이벤트죠. 자, 여러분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 제가 급등주 추천주와 주식 레슨 강의 영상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게 흔치 않습니다. 여러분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바이오니아인데요. 자, 바이오니아 이 종목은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사만 원 이하에서는 매수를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김교수 회원님들은 사만 원 이하에 매수하셔서 현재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바이오니아 이 종목 두 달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주면서 자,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종목인데요. 자, 구월 이일 최고점 구만 팔천팔백 원 터치 이후 최근에는 주가가 하락 추세를 면치 못하고 있죠. 저 김 교수는 바이오니아 이 종목 여전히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자, 바이오니아 이 종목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판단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바이오니아 이 종목 주가 상승을 하기 위한 재료가 너무나도 좋다라는 겁니다. 자, 현재 바이오니아 이 종목 속해 있는 테마가 뭐예요? 자, 진단키트, 치료제, 탈모 화장품이죠. 이 세 가지 재료는 시장 참여자들 누구나 관심을 가질 만한 재료인데요. 이 세 가지 테마 모두 여전히 시장에서 핫한 테마이기 때문에 우리는 바이오니아 이 종목 계속해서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세 가지 테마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테마가 뭐예요, 여러분? 자, 바로 치료제 테마죠. 자, 현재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고는 있으나 현재 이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백신 접종이 무용지물이다 라는 말까지 나오면서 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치료제의 필요성이 더욱더 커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바이오니아의 자회사 이 써나젠이 현재 개발 중인 이 치료제가 상용화가 된다면 자, 바이오니아의 주가 상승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자, 바이오니아 이 종목 현재 개발 중인 이 탈모 화장품까지 대박을 터뜨릴 수 있는 가능성 또한 가지고 있고요. 자, 이러한 상승 모멘텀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바이오니아 이 종목 계속해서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나는 현재 바이오니아 종목 가지고 있다, 바이오니아의 최종 목표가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자, 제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니아에 대한 특별자료, 자, 비밀자료, 분석자료와 향후 목표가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이오니아 관심 있으신 분들, 신규 매수 노리, 노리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주시면 제가 노리고 있는 바이오니아 매수 타점 및 매매 전략 자료까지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게 흔치 않으니까요. 자, 바이오니아 주주님들 놓치지 마시고, 자, 무료로 대응자료, 분석자료 모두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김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